네, 벤츠입니다. 갑자기 COMPUTEX 지나가다가 제 눈길을 잡아끄는 시스템이 있어서 도저히 그냥 갈 수가 없었어요. 여러분들 보시면 둠 더 다크 에이지스의 둠 슬레이어가 이렇게 너무너무 멋있는데 스태츄처럼 장식이 되어 있는데, 여기 보시면 둠 더 다크 에이지스라고 그냥 modding 컴퓨터를 이렇게 좀 세팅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번에 사실 둠 다크 에이지스가 새로 나왔는데 제가 COMPUTEX 때문에 아직 제대로 즐겨보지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대만에서 처음 즐겨보게 생겼어. 그래서 보시면은 둠 슬레이어의 압도적인 위용이 이렇게 장식하고 있는데, 이 팬의 입장으로서 사실 완벽하게 만족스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런 갑옷 디테일이나 그런 것들이 좀 생략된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시스템 구성을 보면은 그래도 이제 이건 좀 마음에 들어. 어떤 게 마음에 드냐면 이제 블랙 바탕에다가 다크 에이지스를 상징하는 포인트 컬러, 약간 주황색과 갈색빛의 중간을 상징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RGB LED로 점등이 되고 있고, 그다음 그 위에는 다크 에이지스의 일러스트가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둠 팬으로서 이번에 COMPUTEX에 참가하면서 좀 인상 깊었던 거는, 예전에는 둠이 이제 글로벌하게 인기가 있는 작품인 건 맞지만 어떤 하드웨어 제품이라든지 이 컬래버 부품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COMPUTEX에 오니까 둠 컬래버 제품도 너무너무 많고, 이 modding PC도 확실히 둠이 그 많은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둠의 가치를 알아주고 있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당장 여기 PNY 부스만 봐도 둠 다크 에이지스가 대형 화면으로 플레이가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컴퓨터도 다크 에이지의 게임 화면이 나와 있는데, 제가 이제 오늘 일정을 다 마치긴 했지만 숙소로 복귀하기 전에 잠깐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RTX 5090 그리고 둠 다크 에이지 MFG까지 조합이 끝내주거든요. 저는 이만 게임하러 가볼게요.